자, 우선 먼저 공개하겠습니다. 자, 보셨나요? 방금 보신 종목들, 이번에 세력들 매집이 완료된 종목들 중에 이번 달 안으로 최소 100%, 러프하게는 200% 이상 갈 종목들을 추스려서 보여드렸습니다. 하지만 이 중에 딱 한 종목만 갈 것으로 예상합니다. 지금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2020-0491 종목 9라고 보내주시면 앞선 영상처럼 군더더기 없이 바로 제가 잡아드리겠습니다. 당장 문자 남기기 좀 그러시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시면 더 큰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자, 여러분, X에 대한 주요 소식이 몇 가지 있는데 한번 보시면, 첫 번째로 X 사용자 프레디터가 창시자인 나카모토 사토시를 자처하는 계정과 비트코인이라는 이름을 그대로 사용하는 계정을 X에서 삭제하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프레디터는 이런 계정들이 사람들을 오해하게 만들고 기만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X의 이용약관을 위반하는 거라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이 주장에 동의하면서 지지를 표현하고 있어요. 하지만 일부는 일론 머스크의 언론의 자유 주장과는 다소 모순이 있다고 반박하는 의견도 있어요. 또 두 번째는 X에서 불완전한 정보나 루머가 퍼져나가면서 비트코인 가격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있었어요. 예를 들면 미국 정부가 압수한 비트코인을 매각할 거라는 소문 때문에 1시간 사이에 큰 가격 변동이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추가로 X에서는 가짜 계정을 이용해서 airdrop 홍보를 하거나 사용자 정보를 빼가는 사례들도 있어서 사용자들이 조심해야 한다는 얘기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의 정체에 대한 논란이 계속되는 가운데 최근에는 호주의 컴퓨터 공학자 크레이그 라이트가 사토시라는 주장도 있었는데 이건 아직도 미스테리로 남아있네요. 언젠간 정체가 밝혀지겠죠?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 좋은 소식 하나 들고 왔습니다. 지난번에 너무 큰 호응을 받았던 책 나눔 이벤트를 다시 한번 진행하려고 해요. 저희 채널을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어서 또 한번 특별한 이벤트를 진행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그 누구보다 경험이 많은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투자라는 게 어렵잖아요. 특히 코인은 외부적 요인, 뉴스, 기사, 각종 세력들, 유동성과 변동성에 큰 영향을 받기 때문에 저희 채널에서 수시로 정보 얻어가시고 그에 따른 투자 기법, 트레이딩의 기초, 매수, 매도법, 각종 차트 보는 방법을 포함 실전 투자에 필요한 핵심 내용만 담았습니다. 자, 그럼 이 비법 책자 어떻게 받아볼 수 있냐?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2020-0491 책자 9 자 남겨주세요.
자, 먼저 일본의 니혼 게이자이 신문에 따르면 도쿄 외환시장에서 엔화 환율은 1달러당 거의 150엔에 가까워졌는데 지난해 10월 이후로는 최저 수치라는 거예요. 그 이유는 뭘까요? 미국의 금리 상승 예상 때문이 주된 원인으로 보이고 이로 인해 미국과 일본의 금리 차이가 커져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엔화를 팔아서 달러를 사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미국에서 임시 예산안이 통과된 것도 큰 영향을 줬어요. 이 투자자들이 미래 리스크를 줄일 수 있을 거라 기대하면서 엔화를 더 많이 팔았죠. 아, 그리고 잊지 말아야 할 것, 유로화 대비 엔화 가치도 떨어졌는데 현재는 1유로에 대해 158엔 정도로 거래되고 있어요. 정리하면 미국의 금리 상승과 임시 예산안 통과 등의 여러 이유로 엔화가 크게 하락했고 유로화 대비해서도 가치가 떨어진 상황이에요. 자, 트론이 리플의 후발주자가 될 것 같아요. 지금 트론이 활발한 움직임은 없지만 ABC 패턴을 그렸다가 B자리에서 반등 나오고 슈팅하려는 지점에 딱 있거든요. 이런 상황을 보니까 리플의 차트랑 굉장히 똑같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너무나도 이상적인 그림이 나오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트론의 이런 움직임에 대해 어떤 의미가 있을지 물음표를 던질 수 있겠죠. 아, 이게 시작점인가? 호재인가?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그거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아실 필요도 없어요. 아니 뭐 물론 알면은 좋기야 하겠지만 보통 뉴스 이후에 급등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뉴스 이런 거 아예 생각도 하지 마시라고 강조하고 싶어요. 참고로 저는 차트를 이용해 암호화폐 분석을 해오고 있는데요. 이미 8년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뉴스는 중요하다는 거 알지만 차트는 그런 뉴스와 사람들의 감정을 모두 반영합니다. 이게 전부 차트를 형성하는 어떤 그런 요소라는 거죠. 이해하시겠나요? 다른 코인 분석 유튜버들 보면서 아니 차트를 잘 본다는데 왜 이렇게 뉴스를 강조하냐 뭐 이런 의문이 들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런 거 이해가 가지 않아요. 예? 저는 뉴스 분석가가 아니고 일부러 뉴스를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차트 분석은 기계처럼 해야 하고 진입가, 익절가, 손절가를 미리 정하고 그것을 지켜야 합니다. 뉴스로만 움직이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힌트 나갑니다. 이 종목들 중에 있습니다. 그래도 난 잘 모르겠다 이러시는 분들은 010-2020-0491 종목 9라고 남겨주세요. 더 큰 힌트로 보답하겠습니다. 문자 남겨주세요.